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증권방송 레드투자클럽을 찾아주신 모든 회원분들, 레드클럽 투자 운영진입니다. 앞으로 회원분들을 위해 주식 매매하시면서 조그만한 팁을 드리기 위해 굵고 짧은 10분 영상으로 도움을 드리려 합니다. 주식 투자하시면서 전문가님 방송도 있겠지만 그 이외에도 보기만 해도 도움되는 영상들을 준비했으니 시간 나실 때 틈틈이 보신다면 성공투자의 길로 한 발짝 다가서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오늘의 5분 강의 주제는 품절주. 품절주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마트에서 물건을 사거나 팔 때 품절됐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주식 용어에서도 품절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뉴스 기사를 한번 보시게 되면 품절주 또다시 급등, 거래량 33배 뭐 이런 기사도 있고요. 많이 들어보셨죠? 그리고 네이버에 품절이란 단어를 치면 품절, 물건이 다 팔리고 없음, 동이남, 물건 없음 뭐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죠. 주식시장에서는 유통수가 적기 때문에 살 주식도 팔 주식도 많지 않은 주식을 뜻합니다. 정식 용어는 아니고요. 일종의 주식시장에 사용되는 은어라고 볼 수 있어요. 정식 용어 X, 일종의 주식시장에서의 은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해서 품절주는 유통 물량이 적은 주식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보통 품절주 같은 경우를 보면 지수가 좋지 않을 때 아니면 또는 특별한 테마가 없을 때 보통 개별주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개별 테마로 움직이는 경우가 참 많아요. 대표적인 품절주를 제가 또 한번 설명해 드리면 양지사 차트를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양지사, 코데즈 컴바인, 신화 실업, 연희정보통신, 신라섬유, 나노스, 이 종목들 이외 등등 또 많은 품절주들이 있어요. 어떻게 해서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품절주라고 하는지 상당히 궁금해 하실 텐데 양지사 같은 경우를 한번 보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. 양지사 짝 들어가시고 기업 분석 들어가시고 밑에 보시면 지금 양지사 같은 경우 유통 물량이 1500만 주죠. 1500만 주인데 비해 양지사 주식수가 1500만 주이죠.
하지만 유통 물량은 160만 주밖에 안 되는 거. 160만 주면 10%. 보통 약 10%인데 10.42라고 여기 정확히 써져 있죠. 이 많은 주식수에 비해 100% 중에 10%밖에 물량이 풀리지 않는 이런 종목들을 바로 품절주라고 합니다. 다른 종목들 한번 보시면 보광산업 이 종목 보시면 벌써 27%가 풀려 있고요. 금호산업 타이어우 48%, 이 주식시장에서 풀려있는 물량이 48%, 56%, SK네트웍스 우는 56%, MPK는 65%, 뭐 이렇게 대부분 40%에서 20%, 많게는 70%까지 물량이 많이 풀려 있는데, 보통 주식시장에서의 품절주는 기준은 유통 물량수가 2천만 주 이내면 품절주라고 봅니다. 지금 양지사 같은 경우 1500만 주인데 1500만 주 중에서도 10%밖에 물량이 안 풀렸고요. 2천만 원 이하 이내의 종목들, 그건 유통주들, 바로 물량이 적은 종목들을 바로 품절주라고 합니다. 이런 초보분들일수록 품절주라는 개념을 잘 알고 계셔야 하는데, 지금 알려드린 양지사의 유통 주식수를 보면 150만 주밖에 안 되죠. 보시면 150만 주, 160만 주밖에 안 되시는데, 이렇게 적은 물량에 대해 대량 매수를 한다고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? 우리가 흔히 이런 적은 밥그릇에 대해서 왕창 달려들면 당연히 가격 이상 현상이나 흔히 말해 물건을 살 때 사재기, 이런 편법들이 많이 나오겠죠. 그림판을 이용해서 제가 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그림으로 보시는 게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. 여기에서 이 종목에 대해서, 이게 양지사라고 칠게요. 이 종목에 대해서 이 100%, 여기서 우리가 양지사가 풀린 것은 10%밖에, 나머지는 대주주가 90%를 갖고 있죠. 절대 유통 물량을 풀어주지 않고 니들 나머지 10%만 먹고 싸워라, 뭐 이런 느낌이죠. 당연히 이런 종목에 대해서 막 매수 들어가고 세력들이 끌어올린다면 당연히 이렇게 초급등 형상이 나올 수밖에 없죠. 그래서 품절주 같은 경우는 보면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단기 초급등 차트들이 정말 많아요. 양지사 같은 경우도 한번 올라가면 막 30%, 상한가 막 20%, 16%, 30% 보이시죠? 28% 이렇게 쭉쭉 치고 나갈 수도 있지만 다시 쭉쭉 또 내려올 수 있다는 거. 품절주는 가볍고 주식 유통수가 적기 때문에 세력들이 쭉쭉 올렸다가 다시 한번 쭉쭉 내릴 수 있는 이런 차트들이 보통 되게 많습니다. 품절주를 보면 보통 장이 안 좋거나 개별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단타로 공략하기 적합한 종목이나 원칙 없이 대응하면 나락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원칙을 갖고 공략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저희 레드투자클럽에서 회원 여러분들을 위한 이렇게 강의 영상 한번 준비했는데, 오늘은 품절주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고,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주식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깊이 있는 강의들을 들고 다시 찾아올 테니 더 많은 주식을 더 많은 주식 팁을 원하시면 레드투자클럽에서 준비해 놓고 있으니 많은 꿀팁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만.